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글로리어스 모델 5 쓰다가 임시로 G304 쓰고 있다가 이번에 지슈라2로 바꾸게 된 조플입니다. 저번에 키보드 리뷰로 가져왔죠? 근데 이번엔 제가 또 질러버렸습니다. 20만원짜리 지슈라2. 예? 잠깐만. 예? 아니 너무 가벼운데? 오! 오! 아니 잠깐만, 무게 차이 실화냐? 아 근데 글로리어스를 쓰다가 갑자기 왜 G304를 쓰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, 예, 당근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G슈라를 리뷰를 해볼 건데, 그냥 리뷰하면 재미가 또 없죠. 제가 아까 다이소 가서 사온 이 다이소 마우스랑 비교를 해보면서 리뷰해보겠습니다. 5,000원 치고는 지금은 해볼 만한 것 같아. 야 친구야, 아 구두! 아, 저번 영상부터 왜 이렇게 구두를 좋아해 애들이. 써보자. 그래도 이거 페이저 이거 있어 키가. 이거 하나 둘. 다이소 좀 치네? 이 새끼 어디 있는 거야? 근데 확실히 아까 지슈라랑 다르게 존나 무거워. 아, 어? 어? 좋은데? 그러니까 이렇게 뭐 어이, 얼씨구? 아, 이 친구 봐라. 이 친구 좀 친해? 좀 쳐. 덤벼. 아, 이 친구야. 나 그렇게 막 호락호락한 사람 아니야. 안 돼. 레전드 무빙! 레전드 무빙! 한번 하고. 호! 친구야, 반가워. 일단 무빙 한 번만 킬게. 오케이. 캬! 이지. 나 근데 무조건 방금 안 맞는 거였는데 핑이 호주여서 그냥 맞아버렸다. 야, 핑이 더 왔다 이거. 야 잠깐만, 이거 마우스 나쁘지 않을 수도? 아니 얘들아, 비싼 거 왜 사? 아 여기가 아니었어. 쓰레기네 마우스. 뭐야 이거? 쓰레기네 마우스. 미친 새끼. 아니 잠깐만, 아니 좀 끊기는 것 같다 이거. 아, 얘네 아 왜 안 와? 재밌대가리 뒤지게 게임을 하지. 아, 나, 아, 뭉지, 아. 네가 먼저 시작한 게임이야. 나는 바로 깨버릴 거야. 어? 네가 먼저 시작한 게임이야. 이거 올라가 버린 다음에 쏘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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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쏘이? 그래. 쏘이? 아버지! 아버지 친구야! 아버지! 대피! 야, 화재 경보기 울려! 이제 마무리는 이걸로 해버려! 마무리는 이걸로! 마무리는 이걸로!
세이야! 친구들 피가 먼저 시작한 게임이야. 난 좀 착한 유저니까 좀 더럽게는 안 할게. 난 더럽게 해버릴 거야. 같이 쓰던 거 쓸게. 어이? 예? Easy, easy, bro. 아, 너 뭐니? 너무 이지한 거 아니? 뭐야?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? 아, 진짜로. 뭐야, 이거? 아니, 근데, 아니, 나쁘지 않아, 이거. 아니, 다이소, 진짜로 꽤나 가성비 유지네. 이제 한번 지슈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슈라 세팅 좀 하고 올게요. 아, 지금 지슈라 꼈거든요? 와? 야, 그냥 확실히 달라. 야, 들어와봐. 너 다 이길 수 있어. 아니야, 너 바로 이길 수 있어. 미안해. 친구야. 아니, 나 아까 그러던 사람이랑 좀 달라. 봤어? 아, 아니, 야, 봤어? 나야. 이지 깍깐. 아니, 근데 마우스가 너무 가벼운데, 이거? 내가 한번 돌아보자. 친구야, 봤다? 응. 우리 친구 무빙 찍는 거예요? 나도 무빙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아니, 노니? 너 뭐니? 아니, 친구야, 너 노니? 아, 잠깐만. 친구가 근데 항상 이쪽. 야, 이거 저 클릭하는 것부터 남달라. 뭐 속도가 말이 안 돼. 전송이. 왜 이런 마우스를 난 지금까지 몰랐을까? 오, 이게 언제부터 아니야? 친구야, 어딨어? 내가 다 따줄게. 미안해. 내가 이번에 따였다. 이 친구 이제 좀 다르게 원해? 그럼 너 다르게 죽여줄게. 어이, 이게? 존나 못 쏘네? 어? 예? 저는 무조건 다 줌하고 쏘거든요? 와, 이거 줌하고 바로 되는 정속률이 미쳤네, 이거. 저는 원래 이거 줌 다 되고 쏴요. 예? 저 오늘 알았어요. 오늘 알았네. 오늘 알았어. 내가 지금까지 왜 7년 동안 몇 년 동안 게임을 왜 이렇게 했냐? 야, 게임은 장비빨이야. 게임은 장비빨이야. 야, 딱 한 판만 더 해볼게. 게임은 100% 장비빨이야. 이거 다이소 마우스 개나 줘버려. 야, 저거 우리 아빠 갖다 줄게요. 다이소 마우스. 아, 진짜 말이 안 나오는데요, 얘들아? 아, 이 새끼 RPG를. 나머지는? 아, 씨? 에? 얘도 죽긴 죽었는데 RPG가 더 빨리 나가냐? 아이씨, 칼이 더 빨리 나가야지. 뭐. 100%가 더 빨리. 아니, 갑자기 안 맞는다? 아니? 너무 잘 맞아. 이거 뭐야? 저랑 평생 함께 할게요. 저 다른 마우스 안 삽니다. 이 새끼 최소 5년, 최소 5년.
너무 광고처럼 느껴지시죠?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 광고 절대 아니고요. 예, 좀 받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제 여기까지였어. 커트 이 새끼야, 벌레 새끼야, 뭐 하는 거니 친구야? 어? 하, 이 새끼 나랑 레벨 2배 차이까지 나면서, 응? 나는 너랑 2배 이상으로 차이 나는 마우스가 있다. 친구야, 어? 무섭지? 쫄리지? 쫄리지? 인성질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 teabagging 했어. 근데 저 친구 자꾸 RPG 뜨네 이거? 사모스급 참교육 간다. 내가 지겠는데? 잠깐만. 예, 방금 teabag. 너 봐라. 너 내가 꼭 죽인다, 너. 아, 늦었어, 늦었어. 단속이 늦었어. 아야야, teabagging. 맛있다! 아, 근데, 시체에다 썼어야 되는데. 엔진까지? 아니, 이 새끼. 어? 어? 봤어? 봤냐고. 야, 방금 teabagging 거 봤어, 얘들아? 야, 사머스 이게 B급 참교육까지. 야, 이 새끼 근데. 아, 죽되는 줄 알았네. 어? 야, 이거 갖다 버릴 뻔했어. 여기 밑에 쓰레기통 있거든요. 갖다 버릴 뻔했어. 는 아니고 내 실력 다 나왔으면 좋아. 아니, 님들아, 오늘의 결론 저 이런 거 말하려고 했거든요. 게임 중독자면 지슈라를 사고 그냥 웬만하게 할 거면 다이소 마우스 써라. 저 그 말 하려 했는데 no no no, 방금 바뀌었어. 게임은 장비빨이다. 그냥 장비 쓰세요, 좋은 거. 용돈 모아서. 안녕.